이제 임신 초기에 유산이 되는데 반복적으로 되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은 세 번 이상 이렇게 되는 분들을 습관성 유산이라고.
습관성 유산이 궁금합니다.
부부가 되면 이세 계획들을 대부분 이제 세우게 되죠. 요즘은 뭐 아이를 원하지 않는 부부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보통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이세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일곱 쌍 중에 한 쌍 정도는 난임이라고 합니다. 임신을 시도하는데도 임신이 안 되는 거죠. 난임의 원인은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남성 요인과 여성 요인이 동일하다고 합니다. 한 사십오 퍼센트씩을 차지하거든요. 그러면 구십 퍼센트가 되고, 그 다음에 원인 불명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즉 남성 요인, 여성 요인을 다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이유 없이 아기가 안 생기는 거죠. 남성 요인은 아주 단순하죠. 정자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자의 숫자, 정자의 움직임, 정자의 형태, 뭐 이런 것들이 관여를 하는 거죠. 근데 결국은 다 정자의 문제가 되겠고요. 근데 여성은 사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궁의 문제, 난소의 문제, 나팔관의 문제, 그리고 생리 주기의 문제, 배란의 문제, 너무 이렇게 원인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여자 쪽이 어떤 난임의 원인이라고 흔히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 사실 남자와 여자의 요인은 동일하다는 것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성 요인이 아무래도 우리가 발견하기도 쉽고 치료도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조금 해볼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결혼을 해서 일 년 정도 열심히 임신을 시도했는데 생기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우리가 여성도 검사를 하지만 남성도 한번 검사를 해보는 것이 시간을 절약하고 원인을 찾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예 임신이 안 되는 분들도 있지만 자꾸 유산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산은 임신 초기, 즉 임신에서 십이 주까지를 초기라고 보통 하는데 그때 일어나는 유산이 제일 많습니다. 십이 주가 넘어가면 유산될 확률이 굉장히 이제 낮아지게 되죠. 이제 임신 초기에 유산이 되는데 반복적으로 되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은 세 번 이상 이렇게 되는 분들을 습관성 유산이라고 병명을 붙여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한두 번 정도 되는 것은 그렇다고 하지만 이게 연속해서 세 번이 되고 하면 병원에서 어떤 원인이 있지 않은지 검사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자궁 쪽에 근종이 있거나 선근증이 있거나 용종과 같은 자궁 혹들이 있는 경우, 혹은 난소낭종, 자궁내막종과 같은 난소질환이 있을 경우에도 습관성 유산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혹들이 전혀 없이도 습관성 유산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의 선생님과 한번 상담을 통해서 한번 밝혀보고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좀 시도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